오늘은 지난 이천이십오년 시월 일일 저희가 핵심 추천 종목으로 강력하게 제시해드렸던 로킷헬스케어가 어떻게 무려 이백사십팔 점 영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기록하며 시장의 전설적인 주도주로 우뚝 섰는지 그 정교한 분석의 궤적을 전문가적인 시각에서 아주 세밀하고 깊이 있게 해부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저희가 추천을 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폭발적인 탄력을 받기까지의 모든 과정은 철저하게 계산된 수급의 법칙과 기술적 데이터의 정수가 맞물린 결과였으며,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동안 저희 클럽이 강조해왔던 에너지 응축과 구조적 돌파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명확하게 확인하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먼저 로킷헬스케어의 주가를 상방으로 강력하게 견인한 가장 근본적인 동력인 수급의 구조적 변화와 매집의 질적 강도를 고도의 분석적 관점에서 심층 고찰해 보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격은 결국 거대 자본의 의지가 투영된 결과물인데, 추천 당시 이 종목은 기관이 오 일 연속으로 유의미한 매수세를 유입시키며 그간의 매도세를 완전히 종결하고 추세적인 대량 매수로의 극적인 전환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시적인 수급 유입을 넘어 장기적인 매집 가속화 국면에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기관이 기존의 매도 포지션을 철회하고 대량 매수 우위로 포지션을 변경했다는 점은 해당 종목의 기초적인 가치에 대한 확신이 임계점을 넘었음을 의미하며 하단 가격을 떠받치는 강력한 매수벽이 형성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수급의 질적 측면을 더욱 정밀하게 파고들어 보면 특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쓸어담는 기관의 공격적인 자금 집행 패턴이 확연히 드러나며, 이는 유통 물량의 희소성을 극대화하여 가격 탄력성을 비정상적으로 높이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또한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마다 대량의 매수 주문을 하단에 배치하며 가격의 하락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수급의 비대칭성은 주가가 본격적인 상승 궤도에 진입했을 때 매도 저항을 최소화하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으며, 저희는 이러한 자금의 유입 속도와 방향성을 다각도로 검증하여 이번 상승의 크기가 일반적인 반등 수준을 훨씬 상회할 것임을 미리 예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기술적 분석의 정수이자 시세의 지도라 할 수 있는 이동평균선의 동역학적 배열과 지지체계를 더욱 세밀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거시적으로 분석해보면 로킷헬스케어는 이미 중장기 이동평균선들이 아래서부터 순차적으로 정렬되는 정배열 과정에 진입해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지점은 기간 조정 시 강력한 저항선 역할을 했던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거래량과 함께 안착시킨 후 추세의 가속도를 결정하는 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정교한 지지를 확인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장기 하락 추세의 마침표를 찍고 새로운 상승 주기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기술적 선언과도 같습니다. 더욱 심층적으로 살펴보면 주가는 장기 기간 조정의 상단 부분을 거래량 폭증과 함께 돌파하며 이전의 모든 매물대를 무력화시켰습니다.
이동평균선이 한 곳으로 모였다가 다시 부채꼴 모양으로 넓게 펼쳐지는 이 이동평균선 확장 국면은 시세의 가속도가 무한히 증폭되는 구간입니다. 특히 오일선과 십일선 사이의 간격이 벌어지는 와중에도 주가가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는다는 것은 매수세가 극도로 강하다는 증거이며, 이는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붕괴되지 않고 지속될 확률을 극대화해주는 기술적 근거가 됩니다. 저희는 이처럼 이동평균선 사이의 물리적 에너지 밀도를 분석하여 단순한 반등이 아닌 이백 퍼센트가 넘는 대시세의 초입임을 확정 지을 수 있었습니다. 상승의 확신을 최종적으로 각인시킨 결정적인 지표는 바로 거래량의 입체적 해석과 상승 하이라이트의 포착이었습니다. 주가는 상단 저항을 관통하는 결정적 순간에 이전 평균 거래량을 수백 퍼센트 상회하는 대량 거래를 동반하며 고점을 돌파하는 강력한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거래량은 시장 참여자들의 확신의 밀도를 나타내는 지표로 대량 거래를 동반한 돌파는 그 가격대 위의 모든 매도 물량을 강력한 매수 에너지가 완전히 흡수했음을 증명합니다. 특히 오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으며 거래량이 계단식으로 증가하는 모습은 세력이 가격을 올리면서도 추가적인 매집을 병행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저희가 분석에 초점을 맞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이토록 강력한 상승세에도 불구하고 거래량 차트상에서 볼 때 시세의 종말을 알리는 이른바 상승 하이라이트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대시세의 끝은 보통 거래량이 폭발하며 긴 윗꼬리가 나오거나 급격한 거래량 증가 후 주가가 무너지는 형태를 띠는데, 로킷헬스케어는 거래량의 점진적 우상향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주도 세력이 여전히 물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주가를 더 높은 가격대로 견인하기 위한 에너지가 충분히 잔존해 있음을 뜻합니다. 저희는 상승 탄력 구간 진입을 확신하면서도 변동성을 고려하여 정교한 분할 매수 전략을 제시해 드렸으며, 이는 결과적으로 이백사십팔 퍼센트라는 전설적인 수익을 완성하는 신의 한 수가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로킷헬스케어의 성공은 기관의 포지션 전환 수급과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확장, 그리고 돌파 거래량이 결합하여 도출된 분석의 승리입니다. 주식 투자는 단순히 숫자를 쫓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데이터 이면에 숨겨진 자본의 흐름과 시세의 물리적 에너지를 정밀하게 읽어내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라는 험난한 여정에서 전문가의 통찰력을 공유받고 싶으시다면 저희 네이버 밴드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을 참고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곳에서는 신뢰할 수 있는 분석 자료를 통해 함께 공부하며 시장을 보는 안목을 한 단계 높여줄 것입니다. 영상 아래 초대 링크를 통해 참여하시어 성공 투자의 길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